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 밀크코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녀석은 사월에 큰 펌핑 이후 조정이 나왔고요. 현재 이 사백 원 구간을 강력하게 지켜주는 모습으로 최근에 거래 대금도 어느 정도 들어와주는 모습이에요. 앞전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바닥을 잡는다는 거는 다시 한번 세력들이 재매집 이후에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앞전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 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종목에 물려 있어서 나는 빠르게 이 진단과 대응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그리고 관련 내용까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분석과 추가 대응 방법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앞에 숫자 삼 번은 꼭 넣어서 보내주세요. 영상 보시고 숫자 삼 번 남겨주시는 분들, 자, 업비트 종목 중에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종목들로 이 상승 예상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서도 꾸준하게 남겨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추천 매수가를 보시면 오월 이십삼일 날 바로 이날입니다. 자, 이천삼백 원 부근에서 이천육백 원 구간까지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하루 만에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요. 익절가, 손절가, 비중까지 다 나눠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문자 받아보시고 이렇게만 걸어두시기만 하시면 된다는 거죠. 시장 상황까지 같이 확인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보수적으로 매수하고 평단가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추천드렸던 웨이브코인 현재 구간 전량 매도 신호까지 다 드리면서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신규 코인 이 두 가지가 현재 있는데요. 자, 이거는 흐름 체크해서 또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이분은 정말 감사하다. 하루 만에 익절 걸렸네요. 맨날 솔신말 보다가 오랜만에 수익입니다. 감사합니다 하시는데, 이런 종목들 저희는 매일 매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단기 종목뿐만 아니라 한 일주일 정도 볼 수 있는 스윙 위주의 종목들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자, 코린이 분들 뿐만 아니라 직장인, 뭐 주부, 자영업자분들 모두 다 이렇게 신호만 받고 매수 매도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급등 종목, 단기 종목, 그리고 내 개별 종목이 지금 물려 있어서 진단이 필요하다, 그리고 대응도 좀 잡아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고 간단하게 내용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다 답변 드릴 예정이고, 제 채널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 받으셨다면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부탁드릴게요. 밀크코인 주봉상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보면 업비트 상장 이후에 이 저점을 만들었던 구간 다시 한번 고점 만들고 조정이 나왔고요. 자, 지금 가격 라인을 보시면 현재 저점 구간인 이 사백 원에서 삼백 원 라인을 강하게 지켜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지금까지도 단 한 번도 없었던 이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거는 앞전 이 수렴 기간을 끝내고 다시 한번 이 되돌림 구간을 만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저점 구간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일봉상의 차트를 보시면 현재 이 장기 이평선 일 년선과 반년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있고요. 골든 크로스 이후에 지금 현재 이 빨간색 장기 이평선을 정확하게 지켜주면서 아래 꼬리봉으로 누군가가 물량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다라는 것은 현재 이 구간에서 누군가의 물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절대로 이탈이 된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시장이 하락한다면 물론 다른 알트코인들 역시 떨어질 수가 있지만 현재 시장 흐름을 중요하게 체크해 봐야 되는 이유가 있죠. 지금 시장의 우려감으로 나타내고 있는 부분은 금리 동결 이후에 이 재인상을 한다는 소식인데요. 그동안의 시장의 랠리에 제동이 걸릴 수가 있는 부분이죠. 호주에 이어 캐나다도 예상 밖의 긴축에 나섰는데요. 캐나다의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포인트 추가 인상을 하면서 시장의 긴장이 강화가 됐습니다. 시장은 이 캐나다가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캐나다는 지난 삼월과 그리고 사월 두 달 연속 금리를 동결했다가 인플레이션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한번 영 점 이 포인트 인상하는 것을 결정을 했는데요. 호주와 캐나다의 예상 밖의 긴축이 나오면서 연준이 이 유월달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낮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역시 현재 상승 추세 하단선을 지켜주는 듯 했지만 전일 보여주었던 이 오 퍼센트 상승 이후 다시 한번 절반 정도 하락폭이 나오면서 추세 하단선으로 내려왔고요. 만약에 이 부분마저 이탈이 나온다면 아래 장기 이평선 이 삼천만 원까지는 열어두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초보자분들, 코린이분들 절대로 급하게 매수 매도를 진행하시면 안 되고요. 비트코인이 추세 하락이 나온다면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 같이 동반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확인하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다음 주 십삼 일이죠. 오월 소비자 물가 지수 씨피아이가 발표가 있고요. 에프오엠씨 결과 발표에 따라서 이 금리가 결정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는 이 시장 흐름을 꼭 체크하면서 분할 관점으로 보시는 게 가장 좋다는 겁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시장에 우려감이 있다는 것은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시장에 이 우려감이 남아 있다라는 것은 아직까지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만들 수 있는 기회는 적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시장의 우려감이 해소되는 부분을 먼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수 타점을 잡을 이유가 전혀 없어요.
밀크코인은 이 야놀자 관련 나스닥 상장 이슈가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이 우려감만 해소가 된다면 큰 상승세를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코인 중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받아주고 있는 물량, 이 구간에서 현재 이 사백 원 라인을 지켜주는 것을 한 번 더 확인을 하고요. 이 세력들 매집 구간에서 같이 매수를 진입을 할 겁니다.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 실시간 모니터링을 제가 하고 있다가 대내외 이슈를 체크하면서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다 잡아드릴 건데, 앞전 고점에 물리신 분들 추가 대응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신규로 매수하실 분들 역시 이 저점 구간에서 충분히 공략이 가능합니다. 나는 밀크코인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숫자 삼 번 남겨주신 분들 종목 진입 이후에 실시간으로 청산 타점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드리고 있는데, 자, 매수 진입하시면 바로 이렇게 카톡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전부 다 관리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목표가가 달성을 하면 이천이백팔십 원에 추천드렸고 목표 수익은 이십 퍼센트, 그 이상 삼십 퍼센트 올라갔죠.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대응을 못 하시기 때문에 카톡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분도 정보 잘 받아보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자, 예상보다 빠르게 수급 받아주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너무나 기쁘고요. 다음 신규 코인까지 이렇게 한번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참여해보고 싶다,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남겨주시면 이렇게 같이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종목에 대한 진단까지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관련해서 질문이 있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같이 적어서 보내주세요. 정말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하나하나 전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밀크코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